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무당 치유 축사 이야기입니다. 현직 무당, 예, 약 삼 년 전에요. 아주 절세 미인 같아요. 아주 미인이 제 앞에 앉았습니다. 왜 왔습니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했더니만요, 묻기도 전에요, 저는요 미인 무당으로 소문이 났어요. 너무너무 바쁩니다. 손님 너무 많대요. 근데 왜 왔어요? 하니까요, 예, 중학교 다니는 딸이요, 똑 자기같이 사람의 속을 쏙쏙들이 들여다보고 있다는 거예요. 신기가 들렸다는 이야기죠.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은요, 그 영, 영들이 괴롭힘을 당했어요. 잠도 자기 힘들고요. 또 어, 정신적으로 괴로워합니다. 남편은 두 번이나 쓰러져서요, 뇌 쪽에 이상이 있어서 쓰러졌다는 것이에요. 근데 어디서 왔습니까? 하니까요, 오, 서부 경남 거창에서 왔습니다. 동네가 어딥니까? 하니까요, 예, 이런 동네인데요. 예, 딱 보니까 제가 거창 출신이거든요. 내 동네에서 한 이십 리 떨어진 그 동네에 사는 유명한 무당이에요. 예. 왜 왔는데요? 하니까요, 우리 집안이 이러다가 망하겠구나. 우리 집안에 저주가 임했다. 돈이 많이 벌면 뭐해? 아들, 딸이 나같이 될 것이고 남편도 곧 죽게 됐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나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옛날에 교회 다녔던 것을 생각하고요, 예, 찾아왔다는 거예요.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교회 예배 드릴 때 반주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버지는 지금 현직의 목사님이고요, 큰오빠도 목사님이라는 것입니다. 예. 근데 오빠 목사, 아버지 목사도요, 이 딸을 고쳐낼 길이 없습니다. 예. 신들리고 무당된 이 동생과 딸을 아무 대책이 없습니다. 건져낼 길이 없습니다. 예. 아무도 도움 줄 사람이 없어서 알아 알아서 양촌 힐링센터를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이박 삼 일 치유받으면서요, 점치는 귀신, 무당 귀신, 수많은 악한 영들을 다 쫓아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요, 예, 집에 돌아가면 신당 다 부숴서 불태워버리고 교회 나가겠다고 굳게 굳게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마지막 폐강 예배, 폐예배 시간에 간증을 하거든요. 근데 이 무당에게 간증을 시켰어요. 신나게 간증을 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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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는데 이제 예수님 영접했기 때문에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다음 주부터 교회 나갑니다. 이렇게 간증했는데요. 마침 간증하는 그 시간에 그 남편이요, 그 거창에서 아내를 데리러 온 거예요. 그 간증을 듣고 난 이후에 간증 끝나고 내려오자마자 멱살 잡고 데리고 나가버렸어요. 나가서 이렇게 했답니다. 뭐 먹고 살 건데? 어떻게 살으라고 신당 다 불태우고 끝날라 그래? 안 돼! 이렇게 해서 막 협박하고 그냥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근데요, 아무리 연락해도 연락이 안 됩니다. 남편은 깡패 출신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양촌힐링센터는요, 무당과 점쟁이들이 많이 와서 치유받습니다. 현직 무당, 서울의 용한 무당이 찾아왔어요. 저도 이 방송을 통해서 한두 번 이야기했지만은요, 구정 때 찾아왔어요. 구정 때. 그 역시, 그 유명한 무당 역시 이렇게 살다가는 우리 집안이 망하겠다는 것을 알고 구정 때 치유받고 산당 다 치워버리고 불태워버리고 교회 나가겠다고 결심하고 왔는데요. 예. 우리 센터에는 방마다, 특별히 치유방마다요, 예수님의 십자가 그림이 있습니다. 근데요, 마침 그 방에 들어간 남자 안수 집사하고 두 사람이 들어갔는데요. 안수 집사는 느긋하고요, 이 무당, 현직 무당 이 사람은 급해요. 이번에 치유 꼭 받아야 이제 교회 나간다는 건 결심이 섰기 때문에. 근데 안수 집사가 자꾸 이 뒷다리 걸고 시비를 걸고 진도를 못 나가게 하니까요, 답답한 무당이에요. 여보 여보 정신 좀 차려. 당신 오른쪽 어깨에 귀신 한 마리 붙어있고 왼쪽 어깨에 귀신 한 마리 붙어있어 하니까요, 이 안수 집사 깜짝 놀랐어요. 그때부터 정신 바짝 차렸습니다. 여보, 저기 십자가 그림 안 보여? 저 그림 밑에 지금 피가 뚝뚝 떨어지는데 난 냄새도 나는데 당신은 왜 안 보여? 이렇게 꾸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들린 사람, 무당들은요 다 봅니다. 그래서요 치유를 받고 변화받았어요. 신당을 다 치우고, 예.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제 실수를 말씀드립니다. 내가 성질 좀 급하거든요. 내 고향 사람 그 사십 대 중반에 그 무당, 용한 무당, 민무당, 제 실수로 인해 가지고 남편이 온 것을 모르고 그냥 간정시켰어요. 참 내가 성질 급해서 큰 실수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내 고향의 민무당을 다시 한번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무당을 때려치우고 복받는 가정, 구원받는 가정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 주위에 귀신 들린 사람들 많습니다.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사람이 많습니다. 무당도 있습니다. 점쟁이도 있습니다. 신기 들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 우리 센터 오면 벌써 압니다. 예수의 보혈이 많이 뿌려지고 이곳은 무서운 곳인 걸 알고요. 벌벌 떱니다. 치유 제대로 받고 나서요, 무당의 영을 내보내고 악한 영을 내보내면 새롭게 변화됩니다. 그 어떤 사람도 예수님 이름 앞에, 보혈의 능력 앞에 꼼짝없이 악한 영들이 축사당하고 새롭게 그 사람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내 속에는 더러운 영들이 없으면 참 좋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영들을 얼마나 쉽게 들락날락 하는지 모릅니다. 치유받으시고 악한 영을 다 내보내고요, 주님이 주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